여러분의 마음이 이 글로써 잘 전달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국민들께 큰 울림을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앞에 여러분께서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라는 피켓을 들고 계신데요. 이 위대한 어록이야말로 바로 우리 국민을 깨우치고 우리 국민을 존재하게 하는, 대한민국을 움직이게 하는 그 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 발표 시간인데요. 성명서 낭독에는 우리 공화당의 젊은 피, 애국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이번에 새 신랑이 되셨는데요. 우리 공화당 손장희 청년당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존경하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삼 주기를 추모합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원과 자유우파 국민들은 전 세계가 존경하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삼 주기를 국민과 함께 추모하고자 이곳 서울역 광장에 모였다. 헨리 키신저는 이십 세기 혁명가들 오 인 중 경제발전이라는 기적을 이룩한 사람은 오직 박정희 대통령 한 사람이라고 말했다. 그는 산업화를 통해 민주화의 토대를 다진 인물이라서 존경한다라고 말했다. 말로는 또 이론으로는 국민의 귀와 눈을 속일 수 있지만 우리에게 하면 된다. 그리고 한강의 기적을 눈앞에 보여준 지도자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뿐이다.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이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 천국이 온다. 계급이 없는 세상이 온다. 이런 말로 국민을 혼돈에 빠뜨렸을 때 반공주의를 국시로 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토대를 닦은 대통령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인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빈곤한 그런 나라에서 십 대 경제대국의 나라로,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하는 나라로, 강대국에 의해 휘둘리던 나라에서 자주국방의 나라로, 온갖 질병으로 고통받는 나라에서 세계 최고의 의료 선진의 나라로 만든 위대한, 자, 위대한 지도자는 누구란 말인가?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은 이것만이 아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혁명 이후 대한민국의 대혁명을 이끄신 혁명가이며 위대한 개혁가이셨다. 박정희 대통령이 추진한 모든 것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볼 때 모든 것이 다 혁명이었다. 북한 공산 세력에 대한 체제 승리, 정부와 국가혁명, 산림 녹화혁명, 농촌혁명, 새마을운동혁명, 중화학혁명, 교통혁명, 건설혁명, 경제혁명, 수출혁명, 주거혁명, 복지혁명, 그리고 관광산업혁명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의 엄청난 변화와 발전을, 그 혁명을 직접 목격했다. 그럼에도 친북 주사파 세력, 북한 김정은 추종 세력, 사회, 좌파 사회주의 세력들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부정하면서 여전히 망상에 빠져있다. 어찌 살인마 김일성 같은 독재자를 추종할 수 있으며 삼 대 세습 독재로 북핵 협박을 하고 있는 김정은 세력을 두둔할 수 있단 말인가? 어찌 죄 없는 공무원이 북한에 의해 첫 무참히 피격당했는데도 사건을 조작하고 허위 사실을 근거로 자진 월북으로 몰고 갈 수 있단 말인가? 어찌 북한의 핵무력 사용법을 두둔하고 북한의 가짜 평화쇼를 대한민국 국민에게 선전할 수 있단 말인가? 어찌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존경하고 전 세계가 가장 존경하는 위대한 영웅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폄하할 수 있단 말인가? 북한을 추종하던 문재인 전 좌파 독재 정권의 붉은 망명은 여전히 대한민국을 배회하고 있다. 이들은 시도 때도 없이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공격하고 있다. 오늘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삼 주기를 맞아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정신, 반공정신, 애국정신을 계승하여 한 줌도 안 되는 친북 주사파 세력, 좌파 공산 세력을 말끔히 청산할 것임을 다짐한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존경하고 전 세계 국민이 가장 존경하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기리고 계승하며 알리는 일에 더욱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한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은 오늘 이 시간부터 시작하여 이곳 서울역 광장에서 박정희 대통령 서거 사십사, 사십삼 주기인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추모 분향소를 설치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추모하는 국민 추모객의 참배를 받을 것이다. 더 이상 박정희 대통령을 음해하고 폄하하는 그 어떤 세력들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공화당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강병 정신으로 만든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더욱 자랑스럽고 눈부시게 발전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임을 국민께 약속드린다. 전 세계인이 가장 존경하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이여 영원하라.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의 한강의 기적이여 영원하라. 친북 주사파 세력, 좌파 공산 사회주의 세력, 문재인 붉은 적폐 반드시 청산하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우리공화당 오십만 당원 일동. 이상입니다.
네, 낭독에